이 몸의 건강은 운동에서 50%, 마음에서 50%야. 마음 운동에서 50%가 와야 되고 그 다음 육체 운동이 50%거든. 근데 마음은 지옥에 있어. 돈 때문에. 가서 아무리 헬스 하려고 해도 마음이 생기나? 독소만 생겨.
네, 맞아요.
독소만. 운동하는데, 운동을 하는데 마음은 카드를 막아야 돼.
네, 마음을. 네, 네, 맞습니다.
아, 내일 어디 가서 돈을 빌리러 가야 돼.
어, 맞습니다.
아, 자존심 상해.
네,
아, 더러운데 또 운동 안 하면 몸에 병 들어 또 돈 들어가.
네, 맞아요.
이거 운동하면서 카드, 머리는 카드, 여기는 운동.
<laughs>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이거 사람 잡는 거야.
아,
무슨 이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운동이 지절로 나오게.
네,
정부에서 허경영 150만 원 주잖아.
네,
또 1억 줬잖아. 또 내 결혼하면 또 1억 주네. 가만 계산하니까 한 3억 돌아네 이거. 그리고 1년 만에 애 낳으면은 그것도 쌍둥이로 낳아버려. 또 1억이 돌아. <laughs> 애 하나 낳으면 5천만 원 주니까 아예 쌍둥이로 해버려. 이렇게 되면 돈 한 3억이 들어와. 그거 계산하면서 운동하니까 운동이 지절로 되는 거야 이게 몸이.
맞습니다. <laughs>